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전라북도 고창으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맛, 멋, 풍류, 역사의 숨결이 느껴지는 전라북도 고창으로 출발합니다. 먼저 오늘도 역시 생생하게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같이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거의 고창 여행은 안 해보신 분들이 없이 거의 다녀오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혹시 혹여 안 가보셨던 분들은 어, 아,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 하는 생각으로 이 지금 영상 앞에 계신 분들 같이 이미 출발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고창 읍성이 되겠습니다. 고창 읍성은 천사백오십삼 년에 축조되었지요. 그러나 확실치는 않지만 다만 그 계유년에 호남의 여러 고을 사람들이 축성했다고 그 성벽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벌써 전봉준 생가가 있는 곳으로 왔네요. 전봉준 하면은 동학혁명을 일으켰던 새야 새야 파랑새야, 예, 전봉준 녹두장군을 얘기하지요. 녹두처럼 작지만 알찬 그런 녹두에 비교를 해서 전봉준을 녹두장군으로, 예, 동학혁명의 발상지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지금 불려졌던 전봉준 장군의 지금 생각, 지금 여러분께서는 같이 보고 계십니다. 아, 여기 역사교육관은 요즘은 다 코로나로 오픈되지 않습니다.
얘는 이제 고인돌, 세계문화유산 고인돌 유적지 앞으로 왔습니다. 한반도의 첫 수도길이 그 청동기 시대의 그 한반도의 첫 수도길이라는 것을 두고 지금 여기서 지금 말씀을 어, 지도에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림이었고요. 아, 이제 지금은 여기에 그 운곡의 람사르 습지로 가는 길목이 되겠고요. 고창하면은 생물권 보존 지역이기도 하고요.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맛 또는 멋, 그 풍류, 역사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곳이 바로 전라북도에 있는 고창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저는 그 고창 읍성과 함께 요, 여기 고인돌 쪽은 한 육 년 전에 다녀왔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런 선사마을이나 이런 곳은 다 같기 때문에 네, 선사시대 그대로의 모습들이 재현해 놓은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물관은, 어, 이렇게 지금 고인돌을 제작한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예, 생명의 보고인 그 운곡 람사르 습지가, 아, 여기 그 고인돌, 어, 역사박물관이나 내지는 거기를 보시고 나서 이 람사르 습지 쪽을 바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다른 코스가 있으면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좋기는 합니다. 예, 여기가 이제 바로 운곡 저수지가 되겠고요. 원래 이 그 람사르 습지, 운곡 이 람사르 습지는 고창군 아산면 운곡리 용계리의 아홉 개 마을이 한 백오십육 가구의, 어, 주민들이 살던 곳을 당시, 어, 당나무 한지를 만들어서 판매했던 곳이 바로 이 동네에 있죠. 그러나 천구백팔십이 년 영광 한빛 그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면서 그 필요한 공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서 댐 건설을 하면서, 어, 이, 어, 동네가 마을이 물속에 잠겨서 그 삼십 년 지난 후에 자연적으로 이, 어, 스스로, 어, 지금 한 팔백육십여 종의 그 동물과 식물이 서식하는 생물의 자연의 보고로 지금 돼서 이 람사르 습지가, 어, 돼서 이천십일 년에 이렇게 지금 인정을 하고요. 여기 이제 가는 길목은 그 뽕나무 열매에서 따는 그 오디 이런 따는 체험이고요. 지금 이런 나무 이런 가로수가 다 뽕나무들이에요. 예, 체험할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가셔서 오디 따기 이런 체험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창은 그 맛으로 우리가 유명한 게 뭐예요? 고창 수박이 있고요. 고창의 복분자, 고창의 오디, 또 고창 하면은 뭐가 있을까요? 예, 풍천 장어가 있고요. <laughs> 먹는 것들이 이렇게, 어, 빨간 맛의 유혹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고창의 수박과, 어, 그 뽕나무의 열매, 그 오디, 복분자 이런 것들, 또 발효식초가 유명하더라고요. 이런 맛과 또 이런 풍경, 어, 얼마나 정말 그 많은 것들을 우리들의 손을 유혹하고 마음과 눈을 호강시켜주는 것이 바로 전라북도 고창에 있는, 어, 이런 모든 그 것들, 그 선운사로 지금 이제 아직 지금 아니지만은 지금, 어, 은곡 저수지 너무 물이 맑아서 이렇게 지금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고창하면은 그 청보리밭으로 유명하지요. 넓은 구릉 위에 자연이 빚어진 이 고창 청보리, 청보리밭은 한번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는 해바라기가 있고요. 봄에는 동백꽃이 우리의 마음을 심쿵하게 하고, 여, 여름 가을에 들어오면 이 메밀꽃이 이렇게 하얀 소금을 뿌려놓은 듯, 예, 꽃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의 마음이 항상 즐겁고 기뻐집니다. 그리고 자세하게 피피티로 여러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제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고창의 읍성은 어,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지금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다녀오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은 머리에 이렇게 지금 어, 이거 이 답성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교통 안내는 여기를 한번 참고하시고 이번에 이제 가, 다녀오시겠다고 마음 먹고 계획하신 분들은 고창 읍내로 들어가는 길목이었고요. 자, 읍성. 여기에 이제 모양성이라고도 하는데, 어, 이 길을 지금 투어하기에 너무나 아름답고, 어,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저도 한번 이렇게 따라서 머리에 이었는, 이고 있는데, 이 답성놀이성에는 머리를, 어, 돌을 머리에 이고 이 성을 한 바퀴 돌면 다리병이 낫고, 두 바퀴 돌면 무병장수하고요. 세 바퀴를 돌면 극락승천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서 지금 하고 <laughs> 있는데요. 네, 시간 여유가 되신 분들은 멈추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트레킹 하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성벽 그 길을 따라서 가기에 아주 너무, 어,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고창 읍내를 내려다보고 있고요. 자, 벌써 이제 그 학원 농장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무료 입장이에요. 고창 읍성은 사천 원 정도, 지금 이제 그 해년마다 이 입장료가 좀 해년은 아니겠고 몇 년마다 이제 이렇게 바뀌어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사천 원일 같고 저희 갔을 때는 삼천 원이었는데 이제 학원 농장으로 왔고 여기 무료 입장입니다. 이게 농장 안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또 설경이 와서 눈이 와서 예쁘고 꽃들을 우리의 마음을 싱그럽게 이렇게 해주는 게 너무나 예쁩니다. 보리 새싹 비빔밥은 여기 그 학원 농장 안에 있습니다. 따로 안 나와도. 그리고 여기에서 그 나오는 거의 신선한 나물로 해주고요. 동학 농민혁명 지도자 전봉준 장군의 생가터로 왔고요. 이 이제 고창의 고인돌 세계 유네스코에 들어있죠. 세계에서 가장 크고 넓게 고인돌이 어, 그 군집을 이루고 있는 곳이고, 그 매산리 산기슭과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어지면서 사백사십칠 개의 고인돌이 분포되어져 있는 곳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탁자 모양이라든가 바둑판 모양, 고인돌 박물관을 자 이렇게 받고 운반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곳을 지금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도 지금 람사르 습지 랜선 여행 강의를 지금 보시는 분들은 어, 정말 꿀팁을 알리는데, 여기도 지 람사르 습지 가는 길에 그 탐방 어, 열차를 타면은 되는데 한 시간에 한 번씩 있기 때문에 되게 어, 힘들어서 이 열차 시간을 꼭 인지해서 보고 출발하시고 계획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고창군 홈페이지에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어, 다운받아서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습지에 운곡저수지에 들어있는 이 람사르 습지가 너무 정말 아름답죠. 네. 그리고 가는 길목에 저희는 그 차를 놓쳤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트레킹을 하는 거예요. 거의 한 시간을 왕복을 하면서 어, 숲으로 들어가서 그 람사르 길을 습지 쪽으로 그 운곡저수지를 쭉 따라서 했습니다. 근데 이것 또한 운치 있고 굉장히 좋았어요. 아주 이, 이 차가 지금 탐방 열차예요. 우리가 갔다가 오니까 이제 그쪽으로 왔습니다. 고창하면은 선운사를 우리가 생각하게 하지요. 그리고 여름에는 선운사에 그 꽃무릇 군락지가 굉장하지요. 원래 이 선운사는 겨울에서 이제 그 초봄이 올 때 동백으로, 또 여름에는 아까 그 꽃무릇으로 어, 유명하지요. 그리고 선운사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지금 송악은 천연기념물 삼백육십칠 호로 지금 되었는데, 계곡 물 위에 바위 위에 이 송악나무 이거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대단하시죠? 놓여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유네스코 고창 생물권 보존인 이 고창에서의 모습들을 지금 예, 빠르게 지금 달려와서 보고 있고요. 아, 그 선운사는 그 도립공원으로 어, 천오백 년 된 고찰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어, 호남의 내금강이라고도 불릴 만큼 아름다운 곳. 아까 말씀드렸듯이 봄에는 동백꽃, 여름에는 꽃무릇, 가을에는 단풍으로 기암괴석이 또 우리들을 손짓하고요. 어, 정말 아까 그 송악 같은 경우에는 줄기 둘레가 팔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오 미터로 고목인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빠르게 달리고 달려서, 어, 선운사까지 이렇게 했는데, 고창하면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렇게 지금 맛과 멋, 이런, 어, 것들을 다 같이 한꺼번에 볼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곳이 바로 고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그, 어, 이러한 부들까지 같이 놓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고창에 대해서 우리가 멀리, 조금은 멀다 싶지만은, 어, 요즘은 뭐 케이티엑스도 기차도 있고 해서, 어, 맘만 먹으면 쉽게 한번 다녀올 수 있는 곳이 바로 고창이 아닌가 싶습니다. 맛, 멋, 풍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전라북도에 있는 고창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여름 내내 더욱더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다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창 여행 어떠셨나요? 맛으로 생각이 나시나요? 멋으로 생각이 나시나요? 풍류로? 아니면 역사의 숨결이 숨쉬는 전라북도 고창 여행 잘하고 오셨지요? 안 가보신 분은 계획하시고 산들산들 가을바람 또는 무더위가 있는 이 시간에도 꼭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귀한 영상으로 여러분 앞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